하지. 여긴 뭐 복잡한 거 없어. <coughs> 빨리 부수면 돼.
아,
천진권은 저것들이 움직이기도 전에 전부 부셔버리곤 했지.
다 필요 없고요.
아, 그리고 대왕석계 주변에는 무시 공격의 정수가 있으니 활용하도록 해.
화련장만 삼 급 일 초씩으로 찍고 이것만 활용한 딜사이클 보여드릴게요.
마다 효과가 다르니 적절하게 사용하면 유용할 거야.
음, 화련장 치명타시 즉시 시전. 음, 여기 이 빨간 색깔 구슬 버프를 받으면요, 치명이랑 공격력, 내력, 회복 백 퍼센트 되는 거 아시죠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여기까지 하면은 오만이 나오죠? 구슬 다 사용할 때까지. 끝.
오호, 제법일세. 천진권 이후 이런 몸놀림은 처음이야.